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난 발표가 정말 싫어 라는 글을 여러분께 낭독해 드릴 거예요. 베스 브래컨 지음, 제니퍼 벨 그림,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합니다. 뒷면을 볼까요? 드디어 내 차례인데 발표를 잘할 수 있을까? 꽤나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누구나 처음은 발표했을 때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처음이거나 아직은 발표를 하지 않아도 이런 때가 곧 올 것 같은 사람도 한번 이 글을 듣고 생각에 잠겨보면 어쩔까, 준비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 발표하기 싫어하는 그 마음을 한번 엿보죠. 안에 내지는 동그라미인 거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색깔이 좀 다양해요. 그런데 굉장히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그런 색의 조화인 것 같아요. 샘은 무척 조용한 아이예요. 지금 여기가 샘인 것 같아요. 샘. 네. 굉장히 조용한 아이인 것을 표정이 굉장히 그렇게 보여요. 눈을 감고 있잖아요. 아래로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샘을 잘 몰라요. 조용하니까. 네, 샘은 또 뭘 좋아할까요? 샘은 장난감 트럭을 좋아해요. 트럭이 옆에 있네요. 뭔가 올려놓고. 하지만 아무도 몰라요. 왜 모를까? 샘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초콜릿 케이크예요. 하지만 아무도 몰라요. 저는 화이트 초콜릿을 좋아해요. 저는 우리 가까운 사람만 일부 알아요. 샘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동물이 강아지라고 생각해요. 어머, 강아지 보고 있으면 정말 귀엽잖아요. 이 샘이 보는 그 얼굴 표정이 정말 사랑이 가득 담겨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아무도 모르지요. 왜 모를까요? 샘은 친구들에 대해서 아는 단 한 가지는 말수가 적다는 거예요. 친구들이 샘을 봤을 때 말을 않고 가만히 조용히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샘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걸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발표하는 것도 싫어해요. 그저 가만히 듣는 걸 좋아한가 봐요. 샘은.
금요일 발표 수업, 네, 칠판에 써놨어요. 선생님이, 안경 쓴 선생님이 우아한 모습으로. 네. 수요일에 에밀리 선생님은 금요일에 발표 수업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 다음 날이 아니고 그 다음 다음 날이었어요. 그죠? 네. 샘은 목요일 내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럴 것 같아요. 발표하는 걸 처음 하게 되는데 말수도 적기도 하고 표현도 안 하니까. 발표 수업에 가져갈 만한 멋진 것이 있었지만 샘은 두려웠어요. 그래도 샘은 준비하고 있었네요. 금요일이 되자 샘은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았어요. 배가 아파요 하고 거짓말을 했지요. 괜찮은 거 알아. 그러니까 오늘 학교에 가렴 하고 엄마가 말했어요. 아, 엄마가 알고 있군요. 이 샘이 말수가 적다는 거, 그리고 꾀병을 부리고 있다는 거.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학교에 가라고 하니까 샘은 엄마 말을 들을까요? 학교에 간 샘은 에밀리 선생님에게 발표 준비를 잊었다고 말했어요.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 하고 말했지만 그건 거짓말이었어요. 참. 샘의 책가방 안에는 멋진 발표 준비물이 있었거든요. 괜찮아. 에밀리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냥 내가 두고 온 것을 친구들에게 얘기해 주렴. 그러면 괜찮은 거야. 알겠지? 에밀리 선생님 두려움이 없이 아주 평온하게 말씀하셨네요. 잘하셨어요. 샘은 두려웠어요. 친구들 앞에서 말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생각만 해도 배가 진짜 아픈 것 같았어요. 정말이었어요. 샘은 바보같이 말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엉망진창으로 말할지도 몰라요. 머리가 어지러워 울지도 몰라요. 울음을 터뜨릴지도 몰라요. 그럼요. 지금 모든 그 안 좋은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샘은 다른 친구들의 발표를 지켜보았어요. 다른 친구들이 지금 발표하는 게 보이는데, 그래도 열심히 잘 보고 있네요. 데이비드는 할머니가 짜주신 양말을 소개했어요. 데이비드가 발표를 마치자 모두 손뼉을 쳤어요. 엘레나는 생일 선물로 받은 인형을 소개했어요. 엘레나가 발표를 마치자 모두 손뼉을 쳤어요. 다 잘했다.
오토는 학교에 오는 길에 찾아낸 멋진 나뭇잎을 소개했어요. 그러군요. 오토가 나뭇잎을 나뭇잎이라고 말했지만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어요. 오토가 발표를 마치자 모두 손뼉을 쳤어요. 드디어 샘의 차례가 왔어요. 샘은 책가방에 있던 준비물을 꺼내 교실 앞으로 나왔어요. 어머나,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소개할 거니, 샘? 에밀리 선생님이 웃으며 물었어요. 샘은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친구들을 둘러보았어요. 어머, 대단해요. 친구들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지요. 샘은 가지고 온 그림을 들어 보였어요. 내 강아지야 하고 말했지요. 나는 강아지에게 초콜릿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랑 색깔이 똑같기 때문이야. 정말 잘 표현하네요. 자기의 마음을. 이 샘은 정말 발표도 잘하면서. 샘은 어지럽지도 않았고요. 속이 울렁거리지도 않았어요. 울음을 터뜨리지도 않았어요. 아무도 샘을 비웃지 않았어요. 샘이 발표를 마치다 모두 손뼉을 쳤어요. 이제 친구들은 샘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었어요. 샘은 다음에는 커다란 장난감 트럭을 가지고 와서 발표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나, 벌써 다음 발표를 기다리고 있네요, 샘. 샘, 대단해요. 꾀병 부릴 뻔했는데 엄마에게 그래도 그 격려 말을 듣고 또 선생님이 그러고 다른 친구들도 조근조근 발표를 잘하고 박수 쳐주니까 이 샘이 용기를 얻었어요. 발표하는 재미를 알게 되었나 봐요. 네. 네, 그리고 샘은 해냈지요. 다음 발표일인 것 같아요. 커다란 트럭을, 차를 가지고 왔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트럭에 대해서, 장난감 트럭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요. 이번에는 더 잘 설명할 것 같아요. 네. 어떤 일이든 처음 하는 일은 굉장히 두려움을 동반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밝고 앞에 나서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라도 어른이든 어린이든 앞에서 하는 것은 준비를 하고 마음가짐을 단단히 먹고 해야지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또 실수하면 어때요? 아, 제가 이래서 조금 그렇습니다. 말이 조금 더듬어집니다. 라든가 솔직히 표현하는 것도 더 좋은 발표일 수도 있어요. 물론 완벽하게 한다는 건 좋겠지만 우리는 완벽을 원하는 것보다는 발표를 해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잘 드러내주고 또 듣는 사람이 좋으면 좋잖아요. 네. 어떤 일이든 처음 있는 일은 두려운 일이지만 용기를 가지고 준비하고 나서는 그런 일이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오늘도 새로운 일이에요. 어제의 일이 아니라 새로운 일처럼. 그렇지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우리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어요.